본 의원이 대표하고 열한 명 의원 전원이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 및 같은 법 시행령에서 위임된 시장정비 사업 시, 시, 시장정비 사업 시 건축물의 높이 제한 규정, 제, 특, 제 규정, 특례 규정을 신설하여 시장정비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도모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하고자 개정하는 사항, 사항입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사십삼 조 시장정비 사업의, 사업으로 공동주택을 갖춘 복합형 상가 건물을 건축하는 경우 높이 제한 완화 기준을 신설하였습니다. 참고사항으로 조례안에 대한 집행부 협의 및 조례안 예고 기간 중 특별한 의견은 없었음을 말씀드립니다. 말씀드리며 이상으로 의정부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면서 동료 의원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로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